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아, 오늘은 아주 대놓고 예, 코인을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 안전한 걸로. 그 카톡방이나 텔레방에 있으신 분들은 며칠 전부터 알겠지만 제가 최근에 이더리움을 굉장히 주의 깊게 보고 있어요. 굉장히 강력하게 롱 신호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더리움을 왜 어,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가? 단순히 비트가 가격이 올라서 이더가 따라 오른다? 아, 그게 아닙니다. 이더 자체적으로 오를 만한 요소들이 현재 굉장히 많고, 비트가 오르긴 오르겠지만 상대적으로 비트보다 더 많이 오를 확률이 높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작년에도 이제 디파이를 가지고 디파이가 핫해지고 있고 핫해질 거기 때문에 어, 이더리움 가격이 많이 상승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 상승은 디파이도 영향을 있겠지만 디파이를 빼더라도 예, 지속적으로 이더가 현재 상승할 동력원들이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디파이에 대한 거는 예, 이더 디파이 편에서 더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차트는 크립토 퀀트에서 어, 주는 차트인데요. 이 차트가 뭐냐면 이 검은 게 가격선이고요. 빨간 게 이 거래소에 있는 reserve 물량. reserve 물량이라는 건 거래소에서 거래 가능, 거래 대기 가능한 물량이라는 뜻이에요. 즉 뭐다? 거래소에 물량이 있으면 사고 팔기가 간단하겠죠. 특히나 이미 물량이 있다는 거는 파는 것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팔 수 있는 물량이 많으면 가격이 떨어질 확률이 더 높겠죠. 물량이 적으면 상대적으로 같은 수준의 바잉 파워가 생길 때 팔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쉽게 올라가겠죠. 이게 비트 차트입니다. 비트 차트를 보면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인데 가장 많을 때가 거의 한 삼백만 개 있었어요. 이백구십육만 개 정도 비트가 거래소에 있었고요. 요즘에는 거래소에 있는 게 이백삼십칠만 개 정도 됩니다. 그러면 대충 계산을 하면 어? 이백삼십칠만 개에서 어, 제일 높을 때가 이백구십칠만 개였으니까 대충 칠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줄었어요. 거래소에 있는 비트 숫자가. 그러면서 바잉 파워가 굉장히 강력해지면서 비트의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 반대로 이더 같은 경우는 가장 거래소에서 많을 때 천사백십일만 개, 예, 천사백십일만 개가 있었어요. 최근에는 어, 크립토 퀀트에 따르면 지금 팔백만 개밖에 안 남아 있는데, 이 마지막 이백만 개 같은 경우는 비트스탬프에서 거래소 간 이동이었는데 어, 이 새로 만든 거래소 콜드 월렛으로 하면서 마지막 이백만 개는 이동이 아니다라고 지금 제보가 와가지고 어, 이백만 개를 빼더라도 천만 개, 천이십삼만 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면 천이십삼만 개가 거래 가능이고요. 어, 제일 높은 때가 천사백십사만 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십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상의 물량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비트보다 물량이 많이 준 거지. 예. 그러니까 비트보다 상대적으로 똑같은, 아, 물론 같은 비중으로, 예, 같은 비중으로, 그러니까 비중이라는 거는 똑같이 비트를 일, 이더를 일만큼 산다가 아니고 시총 대비 거의 오분의 일 토막 나잖아요. 그러니까 비트를 오만큼 사고 이더를 일만큼 사더라도 이더가 더 많이 오르겠, 오른 확률이 높다는 거죠. 어, 물량이 더 많이 줄었으니까. 그래서 이더 비트 차트입니다. 이게 비트 가격을 이더 차트로 나눈 거예요. 이거는 주봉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더가 굉장히 가격이 높을 때가 있었는데 비트 대비 완전히 가격이 박살이 났죠. 예, 이더 대비, 어, 비트 대비 많이 떨어지면서. 그랬는데 가장 이제 저점이 이제 영 점 영일오구였고요. 그게 서서히 서서히 올라갑니다. 그 실제 보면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저점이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지금 올라갔고요. 예. 그리고 최고점이 지금 영 점 영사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지금 이더가 훨씬 잘 오르고 있다. 실질적으로 지금 보더라도 이게 그레이스케일의 이제 상품 소개서인데, 비트코인 트러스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트러스트 같은 경우는 누적 수익률은 높지만 일 년 동안의 수익률은 이백구십일 퍼센트예요. 근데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트러스트는 일 년 동안 수익률이 가장 높습니다. 사백오십이 퍼센트예요. 실제 모든 상품 중에 가장 높아요. 일 년 수익률이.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최근에 비트가 하락, 비트 이더가 다 하락을 했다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반등을 사실 꽤 했죠. 비트가 사십 케이를 다시 뚫어버렸으니까. 근데 이 상황의 반등의 가장 큰 힘 중에 하나가 그레이스케일이 비트를 이천 개 이상 샀다. 아, 이게 되게 컸거든요. 그러면서 실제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을, 어, 투자를 원래 십이월 달에, 작년 십이월 달에 닫았다가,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돈을 새로 넣는 걸 닫았다가, 어, 조정이 오면서 이걸 다시 오픈을 했어요. 그 모든 상품을 다 오픈했는데 유일하게 오픈 안 한 게 이더리움입니다. Currently unavailable 이라고 적혔죠. 현재 투자를 못합니다. 그 말은 뭐다? 아직 그레이스케일이 이더를 신규 투자자들 받을 만큼 충분히 사지 못했다? 혹은 안 사고 있다. 즉 뭐다? 그레이스케일이 안 사고 있는데도 최근 며칠 동안 반등 때 이더가 비트보다 더 잘 오르고. 근데 그레이스케일 없이도 이더가 이렇게 잘 오르고 있는데 그레이스케일까지 들어와서 이더를 사기 시작하면 얼마나 더 오를까? 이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뭐 이더리움 이 점 영, 이 점 영의 staking 대기 물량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것 때문에 거래소에 있는 reserve 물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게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씨엠이에서 이더리움 선물을 내년 이월 출시한다. 아, 이월 거의 다 돼가죠. 어쨌든 이런 호재들이 앞으로 줄줄이 있다. 뭐 씨엠이가 어, 뭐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뭐 호재다 악재다 뭐 말은 많지만 어쨌든 이더리움에 대한 어, 시장 역량 혹은 시장에 관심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에 이런 선물이 오픈할 수 있는 거고, 씨엠이가 열리면 어, 이제 순차적으로 다른 마켓까지 열리지 않겠냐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특히 우리가 가장 기대하는 것 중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있는데 어, 선물이 오픈되고 나서 이티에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차차 커지고 있다. 그리고 작년에는 분명히 이더가 비트보다 많이 올랐지만 네, 올해도 그 논조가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 투자를 하시려면 로우 리스크로 투자하겠다? 비트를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난 좀 high risk high return을 원한다. 어, 비트보다는. 그러면 이더리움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주 혹은 몇 달 동안 이더리움과 비트의 가격을 잘 보시고요. 저는 지금으로 봤을 땐 여러 가지 지표를 봤을 때는 비트보다 이더가 더 빠르게 더 많이 상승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